오늘 보신 집 가장 중요한 점, 입주금이 거의 없으셔도 가능합니다. 대출이 매우 잘 나오기 때문에 입주금 부족하신 분들 진입장벽 낮아요. 꼭 한번 보세요. 그리고 금액 또한 추가 할인으로 금액이 매우 좋은 세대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화사한가 강중개사입니다. 오늘은 대형마트 앞에서 영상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오늘 보시는 집 햇살 좋은 집이라 이렇게 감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3베이 구조로 호불호도 없는 주거 일체형 구조입니다. 저는 이런 점이 좀 집에서의 장점이 아닐까 싶어요. 오랫동안 우리나라에서 전통적으로 많이 사용되던 그런 구조입니다. 그래서 호불호가 거의 없는 그런 구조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실은 4m가 넘는 광폭 거실에 방들 넓은 거 찾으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중간방이 11자나 나옵니다. 거기다가 방들에서도 채광이 너무 좋기 때문에 햇살 좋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보시는 집은요, 대출이 매우 잘 나옵니다. 내가 입주금이 부족하거나 대출 많이 받으셔야 되는 분들 고민이 많으셨을 거예요. 지금 대출 규제가 3번이나 나왔죠. 그래서 대출의 양이 많이 줄어들고 있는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입주금이 거의 없으셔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내가 대출을 많이 받아야 되거나 입주금이 부족하신 분들 고민하지 마시고 서둘러서 보셔야 된다. 이렇게 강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금액적인 부분도요, 추가 할인이 들어왔어요. 해서 원래 2억 후반대였는데 2억 중반대까지 나오기 때문에 매우 메리트가 있다. 이렇게 정리드리고요. 사이즈가 큰 대형 평수입니다. 그리고 주차 공간 또한 양방향 지하 주차장으로 매우 편리하게 가능하셔서요, 주차 스트레스도 없으시고 인천대로가 바로 앞쪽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대로 타시고 이동하시는 것도 좋고요. 제1경인고속도로와 거의 연결이 되어 있죠. 이 인천대로가. 해서 매우 편리하게 고속도로 진입도 가능하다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위치적 설명을 조금 더 드리면요, 일단 가좌역까지 초역세권입니다. 도보거리로 200m대밖에 안 나와요. 그리고 지금 촬영하고 있는 이 대형마트도 가까워서 장 보시기도 매우 편리한 위치다. 그리고 이 건너편에는 학교들 초중고 밀집되어 있어서 자녀 있으신 분들 자녀 방 주시기도 좋고 방이 넓어서, 그리고 통학시키시기도 좋다. 이렇게 정리드리도록 하고요. 그리고 응급실을 운영하는 병원도 인접해 있습니다. 그래서 위급상황이나 응급상황 시 안전하게 거주도 가능하시고, 공원도 도보로 다니실 만한 거리에 크게 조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힐링하실 포인트, 산책하실 포인트조차도 가까운 위치이다. 그래서 위치가 나쁘지 않다 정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오늘 보시는 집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대출이 매우 잘 나옵니다. 입주금이 거의 없으셔도 가능해요. 그래서 진입장벽이 매우 낮은 신축이니까 입주금 부족하신 분들 꼭 한번 비교해 보셔야 되는 집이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도록 하고, 추가 할인으로 금액이 2억 중반대부터 있습니다. 저 이제 내부 공간 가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내부 공간 돌아보셨고요. 지금 전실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신발장 위아래로 나눠서 8칸 되어 있고요. 허리 선반 되어 있어서 디퓨저나 자주 쓰시는 물건 놓으시기 좋습니다. 아래쪽에는 하부 띄움 시공 들어가 있어서요. 자주 신는 신발 놓기 좋고요. 미끄럼 방지 타일 바닥 되어 있고, 오른쪽 벽면은 타일 같지만 비앙코 패턴의 벽지로 되어 있는 게 특징입니다. 그리고 일괄 소등 스위치 되어 있고요. 중문은 3연동 슬라이딩 도어 화이트 프레임으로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오늘 보시는 집 호불호 없는 3베이 안정적, 일단 전통적인 구조죠. 그런 구조로 되어 있고 향도 좋기 때문에 채광적인 부분이 매우 좋다 안내 드릴 수 있는 호실입니다. 여기 신축이 잔여 세대가 매우 적게 남았으니까 빠르게 서둘러서 연락 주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입주금이 없으셔도 가능하실 정도로 진입장벽이 매우 낮습니다. 대출 규제가 3번 들어왔음에도 입주금이 낮아요 해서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실 공간 보시면 4.3m나 나와서 광폭 거실이고요. 왼쪽 벽면 이렇게 대형 타일로 세로 시공 해놨고요. 그리고 오른쪽 벽면은 wainscoting 느낌의 실크 벽지로 artwork를 꾸며놔서 원하시는 곳에 가구 배치하시면 됩니다. 천장에 보시면 에어컨 그리고 LED 조명, 간접 조명까지도 옵션으로 잘 들어와 있고요. 앞쪽 조망이 막힘없이 시원하게 뻥 뚫려 있습니다. 이렇게 평수도 좋은데 조망까지 시원한데 주차까지 좋은데 금액대가 2억대입니다. 해서 가성비 있는 넓은 집을 찾으신다면 꼭 추천드리는 집 중 하나니까 참고하셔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방 공간 보시면요, 디귿자형 아일랜드 식탁, 무릎 공간 되어 있고요. 바닥면이 나무 마루와 미끄럼 방지 타일로 나눠져 있습니다. 해서 좀 산뜻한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좀 집에만 들어와도 젊어지는 느낌이 드네요. 지금 보시면 상부장은 화이트 톤, 하부장은 파스텔 톤의 하늘색 톤으로 되어 있습니다. 좀 깔끔하죠? 그리고 벽면 보시면 대형 타일을 사용해 놔서요. 매지 구간이 별로 없어서 관리하시기도 좋고요. 싱크볼의 경우 사각 싱크볼로 와이드하게 들어가 있어서 설거지 하실 때 물튀김 방지하시기 좋고, 가스레인지가 채택이 되어 있고, 그리고 왼편에 보시면 밥솥 수납하실 공간과 전자레인지 수납하실 공간, 그리고 냉장고 2대짜리 넉넉하게 나오는 게 특징입니다. 저희 메인 욕실 안내해 드릴게요. 욕실 가는 길에 보시면 방 이 문에도 손끼임 방지 시공까지도 되어 있습니다. 이런 섬세한 부분까지도 신경 쓴 집이다 안내 드리고요. 전실 바로 옆쪽에 위치해 있어서 동선상 매우 편리하시고요. 샤워 파티션과 해바라기 샤워 수전, 대형 거울 슬라이딩장, 젠다이, 세면대 변기까지 들어와 있고요. 오른쪽에 공간이 넓어요. 해서 이동식 욕조 놓으시기도 좋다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방 안내해 드릴게요. 첫 번째 방이 무슨 안방만큼 사이즈가 잘 나옵니다. 여기가 11자가 넘어요. 공간감 괜찮은 중간방을 보유하고 있다 보시면 되고요. 3베이 구조로 거실과 같은 방향을 바라보고 있는 방이라서 채광적으로도 매우 좋습니다. 그리고 저희 두 번째 방 안내해 드릴게요.
오늘 보시는 집의 가장 작은 방입니다. 8자 반 정도 나옵니다. 그리고 베란다가 딸려 있고요. 각 방 온도 조절기가 다 되어 있어요. 각 방마다. 그래서 가스비 절약하시기도 좋다 안내 드리도록 하고요. 베란다 공간은 요 정도 나옵니다. 오른편에 수전되어 있고 아래쪽 배수구멍 되어 있기 때문에 이쪽에 세탁기 설치하시면 되고요. 왼편에 실외기실 설치되어 있는데 여기 생략하고 창문 쪽은 막힘없이 뻥 뚫려 있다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마지막 세 번째 방입니다. 안방인데요. 거의 정사각형 모양으로 중간방과 사이즈가 거의 비슷하죠. 11자가 넘습니다. 공간감 괜찮아 안방에. 천장에 보시면 에어컨 옵션 되어 있고요. 화재 시에 창문을 자동으로 열어주는 자동 개폐기 중간방에도 있었죠. 이런 부분까지도 신경을 썼다 보시면 되고요. 내부로 들어오시면 이렇게 짜투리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다가 간단하게 수납장 같은 거 설치하시면 어떠실까 생각이 들고요. 오른쪽에 안방 욕실 위치해 있는데요. 안방 욕실은 거울과 샤워기, 세면대, 변기 들어가 있는데요. 오른편에 이제 코너 선반이 있죠. 하지만 이 공간이 약간 깎여 있기 때문에 샤워는 살짝만 조금 급하실 때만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가좌역 초역세권 신축 현장 안내해 드렸는데요. 이 집에서 가장 중요한 점은요, 대출이 무척 잘 나온다는 거예요. 입주금이 없으셔도 가능하실 정도로 잘 나오기 때문에 진입장벽 낮으니까 내가 입주금 부족하다 하시는 분들 꼭 연락 주셔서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추가 할인까지 들어왔습니다. 해서 그 추가 지원 혜택까지 하면 거의 2억 중반대에 만나보실 수 있는데 평수도 넓었었죠. 이런 대형 평수를 이런 조건에 만나보실 수 있다는 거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내부 구조적 특징으로는요, 일단 거실 공간이 4.3m나 나왔어요. 광폭 거실에 주방 공간과 거실 공간을 바닥면까지도 나눠 놨습니다. 그래서 이런 인테리어적인 부분이나 사용적인 부분도 좋다 안내드릴 수 있는 집이고요. 그리고 3베이 판상형 구조로 또 거기다 일체형 구조죠. 그래서 호불호가 많이 없는 우리나라에서 오랫동안 사용되어 온 구조이기 때문에 거부감이 거의 없이 호불호가 거의 없다 안내드리고, 첫 번째 방 중간방이 매우 컸었죠. 안방이 두 개 있다 보셔도 되는 집이에요. 그래서 이런 방 큰 거 두 개 꼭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릴 수 있고요. 가장 작은 방은 뭐 옷방이나 이렇게 이용하시면 좀 더 편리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거기다 각방 온도 조절기랑 에어컨적인 부분도 되어 있었죠. 이런 점이 장점인데요. 주차 공간이 충격적입니다. 양방향 지하 주차장으로 세대당 한 대 이상씩 자주식으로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주차 공간이 매우 좋은 집이니까 차량 있으신 분들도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위치적 설명을 좀 드리면요. 가좌역까지의 거리가 200m 초역세권 위치에 대형 마트도 가까워서 장 보시기도 좋고 학교들도 밀집되어 있기 때문에 자녀 있으신 분들 자녀 통학시키시기 좋고요. 자녀가 없으신 분들도 나중에 대파시기 좋습니다. 응급실을 운영하는 병원도 차량으로 5분 안쪽으로 도착이 가능해서 위급상황이나 응급상황 시 좀 더 안전하게 거주도 가능하시고, 가자 이음 숲공원이라 해서 공원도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산책하실 공간조차도 잘 만들어진 위치니까 꼭 나오셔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보신 집 가장 중요한 점, 입주금이 거의 없으셔도 가능합니다. 대출이 매우 잘 나오기 때문에 입주금 부족하신 분들 진입장벽 낮아요. 꼭 한번 보세요. 그리고 금액 또한 추가 할인으로 금액이 매우 좋은 세대가 있습니다. 2억 중반대에 들어오기 때문에 빠르게 서둘러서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상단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 후에 미팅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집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